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용암온천에 왔는데 여 이제 노천탕이 있다고 해서 지금 노천탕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와, 청도 야경 제가 한번 보내드릴게요. 와, 이 노천탕도 선베드가 딱 이래 깔려 있고, 예. 와, 요거는 노천 온탕, 여기는 노천 냉탕. 예, 여 벽 보면은 천년 옥으로 다 해놨습니다. 예, 제가 이 노천탕 야경을 제가 한번 보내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 와, 오늘따라 또, 어? 거의 보름달, 내일이 보름인 것 같습니다. 보름달이 두둥실 떠 있고, 예, 주차장도 엄청 큽니다. 예. 와, 저 멀리 보이는 게 여기 이제 청도 소싸움장, 소싸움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용암온천은 위치가 좋습니다. 옆에 소싸움장, 뭐, 저 보시다시피 한번 보세요. 청도 프로방스. 와, 저녁 야경 좋습니다. 온천하고 프로방스 구경하시고, 예, 프로방스. 음, 완전히 뭐, 프로방스는 조명이 천만 개로, 어? 엘이디 조명을 만들어 가지고 포토존만 해도 거의 이백 개 가까이 됩니다. 와, 이거 뭐, 이야, 야경이 환상입니다. 예, 한번 보세요. 음, 와, 이 겨울에 이 노천탕이 백미거든요. 음, 이야, 야경도, 어? 속된 말로 끝내줍니다. 예, 선베드에 탁 누워가 풍욕하면은 또 풍욕이 그렇게 좋다지 않습니까? 예, 풍욕. 예, 와, 노천탕에서 풍욕하세요. 저 달빛을 바라보며, 음, 저 별은 나의 별도 외치면서, 예, 이야, 달, 별, 예, 그 노천탕 있는 데가 잘 없거든요. 근데 용암온천은 순수 통옥으로, 예, 저기 바로 옆에, 어, 청도 프로방스 야경도 보면서 노천탕을 즐기시면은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그 온천 주변에 소사암장이 바로 뭐 불과 뭐 한 오백 미터 앞에 있고, 예, 저기 뭐 한 사오백 미터 앞에 청도 프로방스, 그리고 뭐 한 이, 삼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전유성 철가방 극장, 예. 그리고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은 와인터널, 예, 뭐 깨구리 박물관부터 로봇 박물관, 청도 읍성도 요즘 잘 해놨습니다. 복원이 거의 완료된 것 같더라고요. 예. 아, 이 노천탕에서 몸 푹 담그고, 예, 밖에는, 어? 풍욕을 하면서 얼굴은 풍욕, 몸은 따뜻하 얘가 반신욕 한번 해보세요. 예. 엄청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. 예. 물이 뭐 완전히 보면 알지만 이 거울 같습니다. 거울. 예. 전체 옥입니다. 노천탕도 옥, 대온천탕도 옥, 바대풀도 옥, 다 옥투성입니다. 예. 와, 소리밖에 안 납니다. 와 소리. 예. 여러분 잘 보셨죠? 예. 용암온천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예. 용암온천 물 좋습니다. 지하 천팔 미터. 예. 기적의 물, 게르마니움 온천. 용암온천은 물량이 무한대랍니다. 예. 그리고 경도도 십팔 도, 십팔 도. 예. 보통 그 경도가 온천이 백오십에서 이백, 그리고 이백 넘는 뭐 삼백, 사백, 오백까지 갑니다. 그런 물은 못 씁니다. 예. 용암온천은 정수를 아예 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 잘 보셨죠? 예. 와, 야경 좋다. 청도 브로방스. 음, 정말 멋지다. 예. 바로 앞에는 요렇게 또 소싸움장이, 청도 소싸움장. 예. 와, 달도, 어? 하늘에 보름달이 두둥실 떠 있고. 음. 이야, 그리고 여기는 황금 벌판입니다. 예, 이쪽. 여기는 황금 벌판. 예. 그리고 동네에 반시 감나무. 와, 감이 지금 막 만추가 돼가지고 주렁주렁. 예. 와, 이거 보세요. 청도 브로방스. 음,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. 여러분 잘 보셨죠? 제가 좋은 영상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